수학 선행, 과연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제 대답은 사실을 모르고 하면 효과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공부 멘토 김규진입니다. 오늘은 학부모님들께 더 와닿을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바로 수학 선행, 과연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인데요. 제 대답은 수학 선행, 해봤자 쓸모없다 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수학 선행을 하더라도 수학적 지식과 논리력이 별개라는 사실을 모르고 하면 효과가 없습니다. 이건 다른 누구도 아닌 제가 바로 중학교 삼 학년 때 고등학교 과정까지 모두 선행학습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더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제부터 그 이유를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주변에서 이미 수학 선행 쓸모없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유를 물어보면 많이들 다 까먹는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여전히 주위의 학생들을 보면 선행학습을 했던 친구가 그렇지 않은 친구보다 그래도 성적 측면에서 확실히 앞서 나가는 게 눈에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도 선행학습을 시키지 않을 수가 없는 거고요. 왜 이런 현상이 보이는 걸까요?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개념 정리 먼저 하고 갈게요. 제가 처음에 수학적 지식과 논리력은 별개라고 했습니다. 자, 수학적 지식은 뭐고 논리력은 또 뭘까요? 수학적 지식이란 건 함수, 복소수, 확률과 통계, 기하 등등 학년이 올라가면서 자연스럽게 변하는 이 교과 과정 속에서 배우는 내용이에요. 하지만 이와 별개로 논리력은 어떤 특정 지식에 구속되지 않는 문제풀이 규칙입니다. 문제를 보고 원인과 결과를 짚어내고 그 사이에 어떤 단계가 있었는지 추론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에요. 논리력, 추리력, 사고력, 많은 용어들이 혼용돼서 쓰이고 있는데 다 같은 말입니다. 수학 문제를 풀 때는 지식과 논리력이 모두 다 중요해요. 어느 하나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정말 많은 사교육 업체에서 논리력이 중요하다, 사고력을 길러야 한다 라고 말을 하는데 정작 논리력이 무엇인데요? 라고 하면 학부모님들이 잘 모르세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문제에서 A라는 사실이 주어지면 이 A는 B이다 라는 지식을 떠올려서 A는 B인데 그런데 A라고 했으니 그렇다면 B이겠군, 이렇게 논리력을 활용해서 B라는 결과를 최종적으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혹은 C이면 A가 아니었을 것이다 라는 지식이 있다고 해볼게요. 이런 지식은 학생이 떠올려야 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에서 A라고 한 걸 보니 C이면 A가 아니라고 했는데 그러면 C가 아니겠구나 라는 결론을 내는 부분은 논리력의 영역입니다. 간단히 설명하자면 이렇고, 이건 사실 더 깊게 들어가면 논리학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연역 논리의 전건 긍정 규칙, 후건 부정 규칙이라고 하는 것들이에요. 이 수학 문제 풀이라는 건 A라는 겉으로 드러난 사실만 보고도 Z라는 걸 알아내는 이 A에서 Z까지 이어지는 기나긴 논리의 흐름입니다. A이기 때문에 B와 C와 D 이 셋 중에 하나라는 게 성립하고, 또 문제에서 주어진 사실을 보면 B와 C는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D인 게 되고, 또 D라면 당연히 E가 될 수밖에 없는데 E라는 것은 사실 F가 아니라는 걸 의미해요. 그런데 F가 아닌 경우 G이거나 H이거나 I이거나 이 세 가지 가능성이 생기게 되죠. 근데 문제에서 J라는 사실을 알려주었는데 이 J는 I가 아니라는 걸 의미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G나 H 둘 중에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끊임없이 거치면서 결국 Z라는 결과를 얻어내는 게 수학 문제의 본질이에요. 이렇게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질 수 있느냐를 측정하는 거죠. 좋은 문제일수록 이 상위 단계에서 결론으로 가는 흐름을 알아채지 못하게 잘 숨겨놓고 학생들로 하여금 이 가려진 부분을 추론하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년이 올라갈수록 이 수학적 지식보다도 논리력이 더 중요해져요. 특히 상위권 학생들에게는 더더욱이요. 그런데 정말 안타깝게도 많은 학부모님들이 당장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 과정을 배운다 라는 것만 생각하시고 이 고등학교 개념의 지식들을 활용해서 우리 아이가 얼마나 논리적으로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는지까지는 잘 생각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 과정 중 도형의 방정식이라는 것을 배웠는데 이게 과연 단순히 숫자를 끼워 맞추는 그런 계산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건지, 아니면 나중에도 두고두고 도움이 되게끔 이 도형의 방정식만 척 보고도 도형과 다른 직선들과의 관계까지 파악해낼 수 있는 그런 문제까지도 풀 수 있다는 건지 부모님들이 구분을 잘 못하세요. 알피엠, 개념 원리 등등등 선행학습할 때 흔히들 많이 쓰는 이런 문제집들에는 논리의 흐름이라고 할 것도 별로 없는 단순 계산과도 같은 숫자 끼워 맞추기식 문제들이 많은데, 그런 문제들을 잘 푸는 것처럼 보이니 마치 우리 아이가 선행학습을 성공적으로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런데 단순히 도형의 방정식에 숫자를 넣어서 값을 계산하는 건 고등학교 교육과정이 아닙니다. 그건 사칙연산이죠. 하지만 조금만 문제가 어려워져서 원의 방정식을 주었는데 이 원과 직선 사이에는 한 점에서 만나거나 두 점에서 만나거나 아니면 아예 만나지 않거나 라는 이 세 가지 가능성이 있고, 이걸 알아보려면 원의 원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파악하던지 이걸 변형해서 다른 방정식으로 만들어서 이 방정식의 해의 개수를 파악하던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건 아예 다른 문제입니다. 논리력이 부족한 친구들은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그냥 이 식을 어떻게 조작하면 된다더라 라는 방법만 익힐 뿐 그걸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는 이해하지 못해요. 이 차이가 평범한 학생과 상위권 학생의 차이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수학적 지식이 아니라 논리력인 거죠. 지식이라는 건 쉽게 휘발됩니다. 지금 아이가 초월 함수의 미분법을 배운다고 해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그걸 기억할 수 있으리라는 보장은 없어요. 하지만 한번 탄탄하게 다져놓은 논리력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논리력은 꼭 어려운 문제를 풀어야만 길러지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엄청 긴 사고의 흐름이 필요하게끔 그렇게 문제를 만들어 놓기만 한다면 이 초등학교 때나 푸는 구슬 개수 맞추기 같은 문제들이 논리적으로는 더 어려운 문제일 수 있어요. 흔히들 경시대회 문제라고 하는 것들이요. 구슬이 다섯 개 있었는데 구슬이 늘어나고 줄어드는 데에는 이러이러한 규칙이 있고, 첫째 날에는 세 개가 되었고 넷째 날에는 여덟 개가 되었는데 다섯째 날에는 육십 개가 되었다. 그러면 셋째 날에는 몇 개가 있었을까?
이런 문제들이 겉으로는 미분이라든지 적분이라든지 하는 말이 전혀 포함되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더 어려운 문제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행학습이 필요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차라리 그 시간에 논리력을 기르는 게 나아요. 수학적 지식은 그 과목을 내신에서 마주할 때 그때 학습해도 늦지 않아요. 탄탄한 논리력이 뒷받침해주기만 한다면 언제든지 새로운 지식을 배워서 그걸 응용하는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저는 중학교 삼 학년 때 수학의 정석, 실력 정석으로 그때 당시 고등학교 교육과정 중에 기하와 벡터까지 이제 전 과정을 배웠었는데요. 실력 정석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지식은 둘째치고 논리력을 정말 잘 기를 수 있었어요. 수학 지식이야 뭐 저도 당연히 고등학교에 진학한 직후에는 까먹었죠. 하지만 그때 기른 논리력은 사라지지 않고 저에게 남아서 제가 수학 공부를 하는데 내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선행학습을 한 친구들이 수학을 잘 하는 건 그 시간에 수학 지식을 습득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 시간이 전부 논리력을 기르는 그 훈련이었기 때문인 거예요. 압도적인 시간의 양을 어떻게 이길 수 있겠어요. 물론 수학적 지식을 더 많이 배울수록 더 좋은 논리력을 요구하는 문제들을 풀 수 있기 때문에 논리력을 기르기 위해 좀 더 상위의 수학적 지식을 배우는 것도 어느 정도 필요한 부분이에요. 하지만 그런 때조차도 맹목적으로 수학 선행을 하기보다도 이 시간이 모두 논리력을 기르기 위한 시간이구나 라는 걸 학생 본인이 좀 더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한다면 더 효율적으로 논리력을 기를 수 있겠죠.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몰라서 이 수학적 지식을 배우는 게 먼저라고 생각해서 수학학원에 다니고 또 수학 선행을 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스트레스를 받고 이러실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중요한 건 수학적 지식이 아니라 논리력입니다. 그리고 수학에서 배우는 이런 논리력은 과학이나 국어 같은 다른 과목들에까지 정말 중요하게 작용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단편적인 지식을 습득하기 위한 선행학습은 제발 그만두시고 그 시간에 논리력을 기르는 수학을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저의 경우 수학 문제를 대학 과정까지 선행학습하는 것보다 중학교 때 에이급 수학, 그리고 고등학교 때 블랙라벨 일 등급 수학, 이런 문제집을 풀었던 경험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이 수학 선행을 과연 시켜야 할까라고 고민하시는 학부모님들, 그리고 수학 선행을 못하면 뒤처지는 게 아닐까라고 걱정하는 학생들, 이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공부 멘토 김규진이었고요. 제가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